come on out you want to do this the hard way 생인반뿅 누워서 통짜게 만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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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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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막본 없이 쓰네 눈을 한발한발 쓰는게 진짜 살떨리는데

드디어 가을이 끝났구나. 이제 겨울하고 봄 남았네. 조, 조, shit, 조, here, a t e l l me what to do. you g o t t get up. 겨울이 해리지. 아, 목 매달렸어. 불쌍해. You'll just startle it. Where d you go? 자, 이제 게임 저장하고. 이 중간, 가을, 저기 조엘이 다쳤을 때부터. 여기까지 오는 그 중간 과정의 DLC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DLC는 아까 말한 대로 어... 생존자로 깨겠어 그리고 DLC는 제작 가능합니다 제작 가능하게 하자 진짜 나 힘들어 나 엘리, 엘리의 이제 과거를 볼수 있지 나. It's kind of awesome. 라일리는 완전 진짜 아줌마 목소리야. 목소리도 애 목소리가 아니야, 라일리는. I can see n you. And I don't even know how long. 45 days. Well, 46 technically. Want to know what I've been up to? All this time. 얘 <라일리는> 얼굴도 애애 얼굴이 아니야, 라일리는. 야. 친구 같아 보이지가 않아. <라일> No way. Still no roommate? Riley and Firefly are taking away so. I'm sorry about that g i l l l I'm sorry. o r s o I'm sorry. I'm sorry. I'm s o r r r r y o r r o I'm s Um, Me, okay. i making sure I don't get caught with a firefly in my room. Relax. There are no soldiers on the entire floor. Here, congrats. Hey. Are we cool? Are you cool? I and you're mad. And I owe you an explanation. Let's get out of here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It's almost morning. and i have military drills. you know, where we learn how to kill fireflies? put some pants on and let's go. w h s t damn. come on. when have we ever gotten into trouble? 3주 전인가? 2주 14일, 15일. 아, 3주네, 3주. 네, 맞네. 3주 전이네. 감염된 지 3주 됐다고 했으니까. y o u 저렇게 뚫리다니

됐구나. 다 죽여버리겠어. 이제 그 설움을 어휴 피가 반피해서 시작하지? 아 그래도 제작을 할수 있다는 게 어디냐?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제작을 할수 있다니. 그 동안의 설움을 다 날려버리겠어. 다 죽여버릴 거야. 벽돌이 어디더라? 하나쯤 있을 텐데. First aid kit. What the fuck do I get inside? You're not going to get inside. What's up there? Hmm? What's up The pharmacist. Maybe he's got a key. 자, 비밀번호 적, 이제 얻었으니까. 클리커가 됐다가, 클리커도 이제 수명이라는 게 있나 봐. 시간이 오래되니까 죽네. 아, 이게 왜 없을 수가 없지? 근데 여기 창고 보면 이거 다 털린 거야, 이거. 이 난리통에 이제 약국부터 먼저 털렸겠지. 식료품, 그 다음에 약품이겠지, 뭐. 아, 지풀도 없네, 진짜. 왜 이거? 지풀도 없어, 진짜. 이게 재작 생존자도 이 정도 이 정도였나? 으흡. 제작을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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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뒤져봐, 잘잘 뒤져보면 있을지 몰라. 붕대, 붕대로 할 필요가 있는데, 커텐 같은 거 찢으면 되잖아. 붕, 붕대나 커텐이나 뭐, 뭐가 다른 거지? 잠깐. here we go hurry up here oh man. that was close huh you' kind of fast there I'm impressed. thanks. 이 시초 긴과 예, 예, 얘네 얘네 둘 사이가 좀 어색하잖아. ]hguru. 그 so 표현을 잘한 것 같아. 원래 굉장히 친했었는데 제가 파이어플라이로 right. 들어간다고 사라진 다음에 right. 좀 서먹서먹해졌는데 그런 게좀잘 보여. 겁나? 그러니까 DLC 다운로드 컨텐츠라는게이 게임의 부족한 부분 아니면 새로 그뭐 확장팩 이런 류의 개념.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 겨울과 가을 사이에 이제 스토리를 보충해주기 위한 그런, 라스트 오버스 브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지. 그러니까 어떤 개념은 확장팩이고, 어떤 개념은 뭐, 스토리의 이해를 돕기 위한 이제 추가 스토리고. 그러니까 DLC랑 그냥 다운로드 컨텐츠잖아. 게임을 보충하거나 확장하기 위한 컨텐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돈 주고 뭐 그런 개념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무조건 돈이지 일부러 게임을 미완성 시켜놓고 그 게임에 이제 보충할 부분을 미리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개짓을 하는 또 회사가 있어요. 예를 들면 캡콤 같은 회사 게임 내에 그 아이템을 전부 다다 다 심어놓고 그 게임을 이제 DLC라고 해서 이미 게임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컨텐츠를 해제하는 방식이야. 존나 짜증나지 그거. 사주는 것도 아니고 그총 하나 스킨에 막 진짜 뭐막 천원씩 오백원씩 팔아먹고 막그 <laughs> 못된... 무, 그 못된 버릇을 갖다 이제 EA가 배웁니다 데드스페이스2 출시할 때 데드스페이스2 안에 이미 한정판 무기나 이런 거다 들어있는 상황에서 그걸 출시해 놓고 그걸 해제하는 방식이었어 이미 아, 게임에 안다 들어가 있는 거야. 니이가 그런뭐 잘하지. 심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코나미가 또그운드제로를또돈 주고 아무튼. 팔았듯이. I'll be your friend again if it's a dinosaur. He'll just have to wait and see. 게임사마다 뭐 특징이 있습니다. 캣콤은 우려먹기, 거기다 플러스 DLC. 그래서 돈콤이라고 그러지. 그리고 EA 같은 경우도 뭐그 못해먹은 거다 배워가지고 피파 같은 거다 해쳐먹고. 유비 같은 경우는 이제 예고편 잘 만들어놓고 통수치기 일수고. You know, I got them back. Are water guns? Bullshit. You tell me, Corporal. Well, Dexon, nothing you want to do. I'm going e r e a n g to go to meeting. I c a t h t I can't believe Winston's gone. You heard? Yeah. Do you know how it happened? They said he just fell off his horse, heart attack or something. Man. Well, how many people get to die of natural causes in this world? None that I know of. Exactly. So, let's see what he left us. Really? Ah, 진짜 제. 그냥 홍을 해주면 안 돼, 쟤는. 너무 귀찮은 걸 많이 시켜. 저거 안 해주면 이거 안 뜨는구나? <laughs> 아니구내 안에. 빨리 오매 너무 귀찮아. 엘리, <laughs>

위쳐쓰리는난 뭐? 모르겠던데 그거 재밌는지 난 <pixel> 너무 지겹던데. <pic> <internally> 취향이라는 게확실리이네 You d i that's two times t o d 자, 빨리 하자. <laughs> <upcoming playthrough> 빨리, 하고, 빨리 가자. Potter, i got 여자들끼리 이렇게 좀이 오선도선하는 게 이게 남자들이 주로 하는 게임에 잘안 어울리거든 사실. 너티독에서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걸한 이런 이벤트를 만들었는지 몰라도 아 나는 이 진짜 이건 이번 d 레시좀 이런 건좀 아니었어. 아 진짜 귀찮아 자또 딴거 하자고 하거든 <laughs> 무조건 나가야 된다 those cars down there.